에스더 팔 장. 그날 아하수에로 왕은 유대인의 대적 하만의 재산을 왕비 에스더에게 주었다. 에스더가 모르드개와의 관계를 설명하자 모르드개가 왕 앞에 나아오게 되었다. 왕은 하만에게서 돌려받은 자신의 인장반지를 빼서 모르드개에게 맡겼다. 에스더는 하만의 재산을 그가 관리하게 했다. 에스더는 또다시 왕에게 나아가 아각 사람 하만의 악을 저지하고 유대인을 해치려고 꾸민 그의 계략을 철회해달라고 왕의 발 앞에 엎드려 눈물로 간청했다. 왕이 에스더에게 금홀을 내밀자 에스더가 일어나 왕 앞에 서서 말했다. 왕께서 저를 기쁘게 여기시고 이 일이 옳다고 생각하시면, 그리고 왕께서 정말 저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면 명령을 내리셔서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계략, 곧 각 지방의 모든 유대인을 몰살시키려는 계획을 승인하는 공문을 취소하여 주십시오. 제 민족이 진멸당하는 참사를 제가 어찌 눈뜨고 볼 수 있겠으며 제 친족이 살육당하는 것을 제가 어찌 바라보고만 있겠습니까? 아하수에로 왕은 왕비 에스더와 유대인 모르드개에게 말했다. 하만이 유대인을 공격했으므로 내가 그의 재산을 에스더에게 주고 그를 교수대에 매달게 했소. 그러니 이제 그대들의 판단대로 유대인들을 위해 무엇이든 글로 쓰도록 하시오. 그리고 이 인장반지로 날인하시오. 왕의 이름으로 기록하고 그의 인장반지로 날인한 명령은 철회할 수 없다. 그래서 셋째 달 곧 시완월 이십삼 일에 왕의 서기관들이 소집되었다. 유대인들에 관한 왕의 명령이 모르드개가 불러주는 대로 도시 하나까지 기록되었다. 그것은 인도에서 에티오피아까지 백이십칠 개 모든 지방의 대신과 총독과 관리들 앞으로 보내는 것으로 유대인의 문자와 언어를 포함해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로 기록되었다. 모르드개는 아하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명령을 기록하고 왕의 인장반지로 날인했다. 그리고 말탄 전령들 편으로 공문을 발송했는데 그들은 왕궁 사육장에서 기른 왕의 가장 빠른 말을 탔다. 왕이 명령한 내용은 모든 성읍의 유대인들이 무장하여 스스로를 지키고 그들과 그들의 아내와 자녀들을 위협하는 사람은 누구든 죽이며 원수들의 소유를 무엇이든 빼앗을 수 있게 한 것이었다. 아하수에로 왕이 다스리는 모든 지방에서 이 일이 허용된 날은 열두째 달 곧 아달월 십삼 일이었다. 명령은 각 지방의 공공장소에 게시하여 누구나 읽게 했고 유대인들에게는 그날을 준비하여 원수들에게 복수할 수 있도록 승인했다. 왕의 명령이 긴급하므로 전령들은 왕의 말을 타고 급히 떠났다. 왕의 명령은 수사궁전에도 게시되었다. 모르드개는 보라색과 흰색 예복, 큰 금관, 가는 모시실로 지은 자주색 겉옷 차림으로 왕 앞에서 물러나왔다. 수사성의 기쁨이 흘러넘쳤다. 유대인들에게 밝은 빛과 웃음이 찾아온 것이다. 즐겁고 기쁘고 자랑스러운 날이었다. 왕의 공문이 게시된 모든 성읍, 모든 지방, 각 나라 어디에서나 유대인들은 거리로 나가 축하하고 환호하며 잔치를 벌였다. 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이 아닌 많은 사람들도 유대인이 되었다.
이제는 오히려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이 위험해졌다. 에스더 구 장. 열두째 달 곧 아달월 십삼 일에 왕의 명령이 시행되었다. 유대인들의 원수들이 그들을 제압하려고 했던 바로 그날 상황은 역전되어 유대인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유대인들이 제압하게 된 것이다. 유대인들은 아하수에로 왕이 다스리는 각 지방 모든 성읍에 모여 그들의 멸망을 꾀하던 자들을 공격했다. 누구도 그들을 당해낼 수 없었다. 두려워서 모두들 겁쟁이가 되었다. 더욱이 정부 관리와 대신과 총독을 비롯하여 왕 밑에서 일하는 모든 사람이 모르드개를 의식하고 유대인들을 도왔다. 그들은 모르드개를 두려워했다. 이제 그는 왕궁의 실세가 되었다. 모르드개의 권력이 커질수록 그의 명성도 더해갔다. 유대인들은 칼로 원수들을 해치우고 닥치는 대로 살육하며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에게 마음껏 복수했다. 수사궁전에서 유대인들은 오백 명이나 되는 사람을 죽였다. 그들은 또 유대인의 대적이요 함므다다의 아들인 하만의 열 아들도 죽였다. 바산다다, 달본, 아스바다, 보라다, 아달리아, 아리다다, 바마스다, 아리새, 아리대, 웨사다. 그러나 그들은 재산은 약탈하지 않았다. 그날 모든 일이 끝난 뒤에 궁전에서 죽임당한 자들의 수가 왕에게 보고되었다. 왕이 왕비 에스더에게 말했다. 이곳 수사궁전에서만 유대인들이 오백 명을 죽였고 하만의 열 아들도 죽였소. 그러니 나머지 지방에서야 어떠했겠소. 그 밖에 그대가 더 원하는 것이 무엇이오? 말만 하시오. 그러면 그대 뜻대로 될 것이오. 그대의 소원이 곧 나의 명령이오. 왕비 에스더가 대답했다. 왕께서 괜찮으시다면 수사의 유대인들에게 이 명령의 기한을 하루만 더 연장해 주셔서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를 교수대에 매달아 모두가 보게 해 주십시오. 왕은 그렇게 하라고 명령을 내렸다. 명령은 연장되었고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는 공개적으로 매달렸다. 수사에 유대인들이 다시 모여들었다. 아달월 십사 일에 그들은 수사에서 삼백 명을 더 죽였다. 그러나 이번에도 재산은 약탈하지 않았다. 한편 왕이 다스리는 나머지 지방에서는 유대인들이 단결하여 스스로를 지키고 압제에서 벗어났다. 아달월 십삼 일에 그들은 유대인들을 미워하는 자 칠만 오천 명을 죽였으나 재산은 약탈하지 않았다. 그들은 이튿날 십사 일에 쉬면서 풍성한 음식으로 잔치를 벌이며 즐거워했다. 그러나 수사에서는 유대인들이 십삼 일과 십사 일 이틀에 걸쳐 일을 벌였으므로 십오 일을 경축일로 삼아 잔치를 벌이면서 즐거워했다. 그래서 지방의 시골 마을에 사는 유대인들은 아달월 십사 일을 기념하여 잔치를 벌이고 선물을 주고받는다. 모르드개는 이 모든 일을 기록하고 그 사본을 지역과 관계없이 아하수에로 왕이 다스리는 모든 지방의 유대인들에게 보내어 해마다 아달월 십사 일과 십오 일을 유대인들이 원수들에게서 해방된 기념일로 지키도록 명령했다. 그달에 그들의 슬픔이 기쁨으로 변했고 애통이 축제와 웃음의 경축일로 바뀌어 서로 선물을 주고받고 가난한 이들을 보살폈다.
그들은 명령대로 그날을 지켰다. 그때부터 시작된 것이 전통이 되어 모르드개가 지시한 대로 계속 시행되었다. 모든 유대인들의 대적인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은 모든 유대인들을 멸할 음모를 꾸몄다. 그는 부르, 제비를 뽑아 그들을 공포에 떨게 하고 멸망시키려 했다. 그러나 왕비 에스더가 나서서 탄원하자 왕이 문서로 명령을 내렸고 하만이 꾸민 악한 계략은 결국 하만 자신에게로 돌아갔다. 하만과 그의 아들들은 교수대에 매달렸다. 그래서 이 두 날을 제비를 뜻하는 부르라는 단어를 따서 부림이라 부른다. 유대인들은 모르드개가 보낸 편지에 적힌 모든 말을 명심하고 자신들이 겪은 모든 일을 기념하여 이 날을 계속 지키기로 뜻을 모았다. 해마다 그 편지에 기록된 두 날을 기념하는 일은 그들과 그 후손과 장래의 모든 개종자들에게 전통이 되었다. 이 두 날은 모든 지방과 성읍에서 모든 세대가 기억하고 지켜야 할 명절이 되었다. 이 부림의 날들은 유대인들이 절대로 소홀히 해서는 안 되는 날이자 그 후손에게도 절대 잊어서는 안 되는 날이었다. 아비하일의 딸 왕비 에스더는 왕비의 전권으로 유대인 모르드개를 지원하여 그가 기록한 내용을 지지하고 승인하는 두 번째 편지를 썼다. 모르드개는 아하수에로가 다스리는 나라 백이십칠 개 지방 전역의 모든 유대인에게 위로와 격려의 편지를 보내어 이 부림의 날들이 유대인 모르드개가 정한 날로 달력에 자리잡게 했다. 이날은 그들 자신들뿐 아니라 후손도 금식하고 울며 부르짖는 날로 정해졌다. 에스더의 명령은 부림의 전통을 견고하게 해주었고 그 내용은 책에 기록되었다. 에스더 십 장. 아하수에로 왕은 자신의 제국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세금을 부과했다. 아하수에로 왕의 광대한 업적은 왕이 모르드개를 높여 영광스럽게 한 일에 대한 상세한 기록과 함께 메대와 페르시아 왕 연대기에 모두 기록되어 있다. 유대인 모르드개는 아하수에로 왕 다음으로 영향력 있는 위치에 올랐다. 그는 유대인들 사이에서 평판이 좋았고 크게 존경을 받았다. 그는 특히 자기 백성의 유익을 위해 열심히 일했고 자기 민족의 평화와 번영에 마음을 다했다.